폭력을 휘두를 시간이네요. 살짝 진심으로.
내 힘을 받아들이지 않겠어?
아프죠?
안 터져?
내 영역이거든요. 아, 울어요. 빈틈 살아있어요? 시작. 반토막. 머리 조심. 안 끝났거든요.
서비스예요.
딱 걸렸어. 잘 가요. 정여들이죠. 아프겠어요. 반토막. 이거 물건이야.
슉슉슉.
잘 가요. 울어요.
내 우주의 일부를 주인님한테 줄게.
내 영역이거든요. 물건은 확실해요.
소재
아프겠어? 아프죠? 일이 안 끝나네. 신난다. 밥 해주겠어. 반성. 가수. 아프겠다.
뭔가요? 아까보다 좀 더 강해졌어요. 아까보다 좀 더 강해졌어요. 매니저? 어디에 있어요? 매니저! 아이돌이 위기에 처했잖아요. 빨리 도와줘야죠. 빨리 도와줘야죠. 매니저! 어디에 있어요?
너는 알겠다. 파리왕의 어린 자식에 불과하군. 기껏해야 자식과 싸우는 정도인가. 놈도 아닌 놈의 자식에게 고전할 정도라니. 이것이 한때 폭식의 좌에서 위대한 존재를 모시던 자의 비참한 말로인가. 먹어치워주마. 모조리 먹어치워주마. 그것을 소화하여 내 양분으로 삼아 나는 다시금 위대한 존재를 모시는 자가 되리라.
차원종들 간의 구역 다툼 같은 건가? 모르겠고, 일단은 위험성이 높은 녀석부터 처리해야겠어. 잘 좀 싸워봐, 날벌레. 좀 더 오래 살려줄 테니. 빈틈.
내 우주의 일부를 주인님한테 줄게.
울어요. 각오해요. 안녕히.
후회할걸?
내 영역이거든요. 쑤셔줄게요. 가수.
내 예쁜 몸에 상처를 냈어요!
아프다고요! 매니저! 매니저! 빨리 와서 절 도와달란 말이에요!
이것이 네 몸뚱이냐, 파리왕의 자식이여. 내가 친히 그 맛을 봐주도록 하마.
아빠! 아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날벌레를 잡아먹다니.
<laughs> 과연 파리왕이 낳은 자식이로군. 온몸에 양분이 넘쳐 흐른다. 뒷바랜 기억들이 하나둘씩 떠오르기 시작한다. 둔탁했던 두뇌가 분명한 사고를 자아내기 시작한다. 나는 만물을 먹어치우는 황색의 폭풍. 내 몸에서 떨어져 나온 뒤끄는 황충의 무리. 나다! 나야말로 진정한 폭식의 왕이다!
빈트, 날 노려봤죠?
받아들일 수 있겠어?
딱 걸렸어.
안 터져?
빈트합니다. 안 끝났거든요. 안녕, 순식간에.
부활을 진심으로 경하드립니다, 각하.
넌?
매니저! 늦었잖아요! 늦었잖아요!
저는 신의 뜻을 따르는 교단의 말석에 앉은 자. 바라옵건대 전우치라고 불러주십시오.
기억에 있다. 죽은 나의 파편을 끌어모은 자들 중 하나로군.
네, 죽은 당신의 몸에 끊임없이 영양분을 공급해드렸던 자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내 모습은 내가 기억하는 나와 상당히 다른 것 같은데. 이 또한 니놈들의 짓이냐.
각하의 용맹한 모습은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허나 격전 끝에 뿔뿔이 흩어진 각하의 육신 중에서 어떤 것이 살아날지 몰랐기에 저희들은 모든 파편에 양분을 공급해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지금의 모습으로 부활하게 되신 점 부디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공로를 인정하마. 나는 지금 기분이 매우 좋으니까.
감사한 말씀이로군요. 각하의 다른 파편께서는 모습이 달라진 점에 경노하셨는데 부활한 파편마다 성격의 차이가 있는 모양이군요. 아, 그리고 괜찮으시다면 이 아가씨를 모셔가도 괜찮겠습니까? 이분 또한 제가 모시는 자. 어떤 원한이 있는지는 충분히 이해하겠사오나 부디 여기서는 노여움을 거두어 주십시오.
과한 소망을 품었군. 니놈의 분수에 맞는 것을 바라는 것이 좋을 테니.
모쪼록 이 과한 소망을 부활을 도와드린 보상이라 생각해 주시길 청하겠습니다.
<laughs> 좋다. 그것이 파리왕의 자식이라면 언젠가 놈이 죽었을 때 다시 나의 군단에 속하겠지. 제 아비가 죽어버리는 모습을 보며 울부짖는 것도 괜찮은 여흥이 될 테고.
감사합니다. 역시 폭식의 왕이라 불리는 분, 배포가 무척 크시군요.
물론 살아서 돌아갈 수 있다면 말이지. 잘 살아남아 보거라. 내가 내는 도관계 속에서.
그러게, 착하게 사셨어야죠.